가수가 하고 싶어 막내가 실수예요? 김대 염대야! 정대 저도 오늘 삐대야약대지않대야 염대야! 염대삐약대야 염대야! 염대 오늘 너무 염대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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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염대 지혜씨는. 지혜또 막내 온다. 미안. 그렇습니다. 꼴보대 꼴한 분만 해줘. 바깥에 바깥에서. 박깥서에서 바깥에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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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에 최악은 천재령이랑 같이 있을 때. <스> 우리 수호가 <에이 웃음> 뒤에는 가만히 있다. 수호가 말이 없네. 왜 앞으로 와? 어? 웃겨? 당기자랑 한번하자, 한번하자. 막내가 누구지? 저 미니부터 올라가세요. 미니부터 올라? <laughs> 와. 야, 아, 미니부터. 어디가요? 일 분. 어디가요? 어? 어디가요? 회의 미팅 하러. 응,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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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인터뷰니까 인터뷰 니까게좀정할수있주막내와서 <목소리> 좋은 점세 가지. 귀여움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, 형들한테. 아, 아, 아 그래요? 목소리가 처질 대로 처져 있어 가지고. <목소리> 괜찮죠? 자, 두 번째. 형들한테 반말해도 뭐라고 안 해요. 마지막. 음. 밥 먹을 수 있다. 아, 백현씨 아, 예예. 예, 아, 백현 지금 중간에서 아, 지금 마음을 지금 토로하시는 거 아니 아니에 넋들이 하시면 안 됩니다 예, 예, 아, 일단 막내가 실세예요. 저희는 네. 막내가 실세예요.